테슬라 강세론자로 유명했던 미국 투자자 로스 거버가 테슬라 주가가 반토막이 날 수도 있다는 비관적 전망을 내놨다. 24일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거버 CEO는 테슬라 주가가 올해 최대 50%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이 매체와 인터뷰에서 주장했다. 그는 테슬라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이유로 완전 자율주행 기술의 문제, 머스크 자신의 문제, 판매 실적 문제, 시가총액 문제 등 네 가지를 꼽았다. 거버는 먼저 테슬라가 야심차게 추진 중인 FSD 기능에 대해 강한 회의론을 나타냈다. 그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오는 6월까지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무인 자율주행 택시를 선보이겠다고 밝혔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고 지적했고, 특히 테슬라가 라이다 LiDAR 센서 대신 카메라 기반 시스템을 사용하는 점을 문제 삼았다. 그리고 테슬라 주가가 비현실적으로 높게 형성됐다는 주장도 내놨다. 현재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1조 1천억 달러로 토요타보다 5배 가까이 높지만 지난해 테슬라의 순이익은 토요타의 20% 수준에 그쳤다. 거버는 테슬라는 주가 수익 비율 PER이 118배로 기술주 중에서도 매우 높은 편이라며 지금 상황이라면 주가가 50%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다.